아름답죠, 여기. 페낭의 어떤 집의 이 층에서 아래층을 내려다보는 중인데요. 뭐 하는 곳이길래 이렇게 정교한 장식이 가득하고 타일도 멋있고 너무 좋은데? 집 외관도 끝내줍니다. 색깔 보세요. 아무리 봐도 그냥 집 같지는 않죠? 일종의 박물관인데요. 이름은 페낭 페라나칸 맨션이라고 합니다. 페라나칸은요, 중국 남자하고 말레이시아의 여자하고 결혼해서 그 사이에 아이들을 낳았을 거 아니에요. 그 사람들을 페라나칸이라고 하는데 다른 말로는 바바노냐라고도 합니다. 줄여서 그냥 노냐라고도 흔하게 말해요. 십오 세기 때요, 중국에서 말레이시아로 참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배 타고 무역하러 온 상인들은 거의 대부분 남자들이었는데요. 이 사람들이 현지의 여성들하고 네, 살림을 차리고 애도 낳고 해서 페라나칸 인구가 확 늘었거든요. 뭐 말레이시아, 싱가포르, 인도네시아 이렇게 페라나칸 사람들이 많은데 인도네시아는 이제 무슬림들도 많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. 왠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인터넷 강의하는 느낌이 <laughs> 드는데요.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뭔가 입구부터 뭔가 좀 잡다한 느낌이 솔직히 들지 않습니까? 이게 이 집의 특징이에요. 기둥은 코린트 양식, 이거 배우지 않았습니까? 우리 학교에서? 창문도 그렇고 장식 몰딩에 중간중간에 이게 중국인가 말레이시아인가 유럽인가 싶은 애매하고 괴상한 혼합 양식이 가득한데요. 페라나칸 건축이라는 게 좀 그렇습니다. 중국과 말레이시아가 혼합이니까 그것만인가? 그게 아니라 포르투갈, 네덜란드, 영국 등등에게 말레이시아는 정말 오랫동안 지배를 받았어요. 오백 년 넘게 식민 지배를 받았습니다. 그러니 자연스럽게 그 여러 나라의 양식이 섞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 이 페라나칸 맨션도 아주 그런 양식, 혼합 양식을 끝내주게 제대로 볼 수 있는 멋진 공간입니다. 지금부터는요, 쉬지 않고 쫙 내부 저랑 같이 돌아다니시면서 같이 구경하실게요.
바닥 타일부터 굉장하죠? 이 타일은 거의 대부분 영국에서 공수했다고 하는데요. 이 집이 지어진 게 천팔백 년대 후반입니다. 그 시대에 공수한 타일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고, 요 코린트 스타일의 기둥도요. 무려 글래스고에서 만든 것을 가져왔대요. 어마어마한 골동품인 거죠. 내부는 이렇게, 어이구, 샹들리에 보면은 유럽인가 싶고, 테이블 상차림도 그런데 또 쓱 둘러보면 너무 중국인데? 이런 혼합된 모습을 보는 게 이 페라나칸 맨션의 진짜 큰 매력이에요. 페라나칸 문화는 건축에만 있는 게 아니라 옷이라던가 언어, 미술, 음식 이런 데서 어마어마하게 복잡하게 섞이고 섞이고 섞인 모습을 쭉 볼 수 있는데요. 그 와중에 이런 침상 보니까 왠지 여기 드러누워서 아편 피우고 막 그랬을 것 같지 않습니까? 왠지 펄벅의 대지 같은 소설 생각도 나네요. 페라나칸 이야기는 아니지만. 타일 쭉 보다 보면 요것만 봐서는 여기가 어디 유럽인가 싶지만 이 낡은 계단을 살금살금 맨발로 올라가 보면 또 이렇게 뭔가 중국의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곳. 페라나칸 맨션의 주인은요, 광둥 출신의 이민자인데 주석 광산을 개발해서 어마어마한 거부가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지역에다가 굉장히 많은 돈을 기부하고 중국어 학교도 세우고 해갖고 사람들한테 엄청 존경을 받았던 뭐 그런 사람이래요. 그래서 그 사람이 모은 여러 가지 귀한 물건들을 이렇게 전시를 해놨는데 이 도자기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 페라나칸 스타일의 도자기에 제가 이게 너무 갖고 싶어갖고 사실은 말레이시아 여행을 계획한 게 이 도자기들을 쇼핑을 좀 해보겠다 이런 욕심으로 제가 왔다가 네, 비싸서 못 샀다는 네, 아픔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의자도 되게 멋있지 않습니까? 보시면요, 의자가 하나인데 요렇게 요렇게 마주보고 앉을 수 있는 의자예요. 커플 의자로 되게 매력있죠. 음향 체어 갖고 싶다. 이 화려한 도자기들 골동품 아무리 조그만 거라도 워낙에 비싸갖고 저는 모조품으로 <laughs> 하나 그럴싸한 거를 샀습니다. 어떤 바닥은 마루이고 어떤 바닥은 또 이렇게 타일을 깔아놨는데 발 닿을 때마다 시원해서 좋습니다. 요 주변에 이 건물뿐 아니라 저기, 그래요, 저런 건물들도 페라나칸 스타일로 양식과 중국식과 말레이식이 혼합된 곳입니다. 또 계속 볼까요? 멋진 공간들. 아유, 너무 좋다.
이 집의 주인이었던 사람들의 일종의 패밀리 트리 그림 같은 거겠죠. 어떤 사람들이었을지 궁금합니다. 아유, 요 장식 거울 봐라. 온갖 화려한 요런 수집품들을 보면 너무 눈이 즐거워갖고 탐나기도 하고요. 그러고 보면은 돈하고 취향이 동시에 다 있어야 또 이런 마음에 드는 걸 모을 그런 재간이 생기는 것이고, 돈만 있어도 안 되고 취향만 있어도 왠지 슬플 것 같은데, 오, 이것도 너무 이쁘죠. 요런 뽀얀 색깔이 들어간 유리 제품을 이거 바세린 글라스라고 하거든요. 바세린 글라스 혹은 우라늄 글라스라고 하는데, 우라늄 성분을 유리 제조를 할 때 넣어갖고 이렇게 색깔을 내는 거라고 해요.
Then they will
아이고, 요런 방도 귀엽다.
back here because those days that was something like uh, to for for the
아니, 드레스보다 저 이불이랑 베갯잇 너무 탐나지 않습니까?
places
요런 골동품 라디오도 너무 매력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필립스 거네. 아, <laughs> 옛날 럭키금속 로고 있는 가전제품을 보는 그런 느낌? 반들반들한 마룻바닥도 너무 좋고요. 이런 마룻바닥 얼마나 관리가 잘 됐으면 이렇게 광이 날까요? 지하에는 부엌이 있는데요. 부엌도 어마어마하게 공간이 넓죠. 워낙에 이 집에 참 많은 사람들이 살았을 것 같아요. 들락날락하는 손님도 부잣집이니까 얼마나 많았겠어요. 그래, 저는 요런 그릇들 너무 갖고 싶었는데 뭐 진품은 네, 꿈도 꾸지 못하고 모조품 몇 개 좀 사고, 또 요런 법랑 제품들도 되게 멋있지 않습니까? 특히 요즘은 이제 외식을 많이 하지만 옛날에는 도시락 문화도 많이 발달을 해서요. 법랑 재질로 만든 귀여운 도시락통도 많고, 아, 요것도 귀엽습니다. 대나무로 짠 가구인데 용도는 아기 의자입니다. 너무 귀엽죠? 근데 단순히 의자로만 쓰는 게 아니고요. 이렇게 뒤집으면 스툴이 된다. 아이디어 좋더라고요. 이런 예쁘게 생긴 법랑 제품들도 너무너무 탐나서 그래도 이런 건 가격이 싸갖고 저는 좀, 네, 샀답니다. 아유, 뿌듯하죠. 그런 거 보고 있으면. 제가 여행 다니면서 모아온 것들도 비싸고 대단한 보물은 없지만 언젠가 이렇게 한자리에 모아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. 말레이시아 페낭의 페라나칸 맨션. 여기는 완전 강추입니다.